성경에서는 인간이 어떻게 출생하며 어떻게 살게 되었는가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장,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고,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명령하며 창조하셨습니다. 인간 창조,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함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하게 만듭니다. 그냥 창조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인간에게 놀라운 특별한 은혜가 보장된 인간 창조적 역사는 바로 오늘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삶의 축복인 걸 한번 다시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같은 특별한 신비롭고 특별한 은총을 덧입혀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목적을 다양하게 말하고 있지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인간 창조의 목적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창조한 인간들, 그들을 내게로 모아서 그들을 통해 내 영광을 드러내게 하라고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은 거듭 강조하지 않아도 자기 형상 자기 모양대로 엄청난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 은혜를 깨닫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를 살았던 다윗은 시편 백사 편 삼십일 절에 우리가 창조되고 존재하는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이 되기를 원한다고 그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만이, 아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만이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나타내어 온 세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유일한 걸작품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는 그리스도 안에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우리를 미리 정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고 갖가지 은혜를 덧입힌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시는 목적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영광스러운 목적을 허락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형상대로 만든 인간 죄악 속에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구원과 생명을 주신 목적은 바로 자기 생명으로 난 아들들을 통해, 즉 구원받은 성도들을 통해 이방인들 가운데, 아니 이 세상에 버려진 듯 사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영광을 보이고 그들에게도 이 영광이 풍성함을 임할 수 있음을 보이라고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풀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의 진리 그 은혜를 깨닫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소리 높여 외칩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했다. 사도 바울이 고난과 고통을 경험해 가면서 하나님의 그 받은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수많은 이방인들 영혼들이 그가 경험한 그 영광을 그들 또한 경험하기 위하여 그 영광을 드러내 보이는데 수고하고 애썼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중에서 유독 인간에게만이 자기 형상을 따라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려 땅에 충만하여 그 모든 만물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할 제사장적 직분을 하나님께서는 택한 우리에게 부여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스스로 영광스러운 그분으로 인하여 만들어진 존재며 우리의 삶의 목적은, 목표는 그분의 영광스러운 뜻을 위해 부름을 받았으므로 우리의 삶 속에 그 영광을 경험하며 우리 주변에 그 영광을 보여주어 신비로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은혜와 사는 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신할 때 우리는 더 감격스러운 삶의 모습으로 남은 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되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자존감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신구약 성경 단어 검색으로 자존감을 치면 그 많고 많은 단어 중에 구약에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신약에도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우리 안에 예수께서 내주하시고 거기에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서 하나님의 사람다움의 삶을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자존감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지만 그 자존감을 찾고 그 자존감 안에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수없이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자존감은 좀 더 쉽게 우리말로 표현하면 자기 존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생활적인 용어로, 용어로 설명하면 자기 가치를 깨닫거나 자기를 사랑하거나 자기 존엄성, 긍정적인 자아상으로 자기 삶에 확신이 있는 삶을 사는 그 자세를 자존감을 회복했다, 자존감이 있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존감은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자아인식, 자기 존중감이라는 사실을 한번 생각해 가면서 이천십팔 년 한 연구 결과에 보니까 어린 시절의 가정 환경이 자존감에 오랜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특히 태어나서 육 년 동안 그의 삶의 환경이 성인이 된 지금 모든 자존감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친다고 합니다. 우리 옛 어른들의 지혜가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그냥 입에 담은 쉬운 말이 아니라는 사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세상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얼마나 삶의 피폐함을 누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영국의 유명한 가디언지에는 자존감을 높이는 다섯 가지 방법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이성에 호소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존감을 높이려면 첫 번째로 비교하며 살지 말아라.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한다는 것은 비참해지기 일보 직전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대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자신에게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살아가는 삶의 원리를 다시 한번 도전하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현실을 직시하며 살아라. 한 대학 교수는 말합니다. 현실을 외면하는 것은 절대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이 될 수 없다. 자기만의 세계를 만들어 숨어 지내는 것 잠깐은 편할지 모르겠으나 장기적으로 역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문제를 직시합니다. 현실이 있는 그대로를 발견하고 그 안에 자기를 발견한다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단기적인 목표를 설정해라. 꿈은 크다고 좋다고 하지만 터무니없이 원대한 계획이나 꿈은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고 실패할 때 자기 자신도 자신감도 상실하게 마련이다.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성취감을 높이며 자부심과 자존감을 높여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네 번째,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부정적인 믿음에 도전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자존감을 세우기 위한 첫 번째 도전이 되어야 할 것이다. 자신에 대해 비판적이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앞선다면 그것들을 나열해보고 그리고 그것을 반박하며 도전할 때 자기도 모르게 긍정적인 사고가 더해지고 자존감을 세워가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섯 번째, 규칙적인 운동. 자존감이 낮을 때 우리는 몸에 소홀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보십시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술에 매이거나 약물에 의존하는 엄청난 자기 존재를 깨트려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대신 술에 약물에 의존하기보다는 운동하는 쪽으로 삶의 패턴을 바꾸면 운동과 자존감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자존감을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나 이기심 혹은 교만과 자만, 독선과 혼동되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로서 가져야 할 바른 자존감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 사람들 앞에 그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 안에 긍정적인 생각 속의 삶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중요한 바른 자존감은 성공적인 삶의 필수 조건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바른 영적 생활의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 인정받을 만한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 건강한 자존감을 갖고 또 그 누구에게 또 다른 건강한 자존감을 이어줄 수 있는 사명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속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될 자존감의 비밀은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건강한 자존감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로마서 십이 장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어떻게 믿는 건지, 믿는 자에게 얼마나 죄의 자유함을 주었는지, 아무도 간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 사랑의 위대한 능력을 경험하고 살고 있다면, 그러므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다양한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도 도움은 되겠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명 있는 그리스도인의 은혜 입은 성도로서 건강한 자존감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영광스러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이 도전의 말씀 속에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 말씀이 내게는 어떤 도전의 말씀으로 다가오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스타일대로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은혜 받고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영광을 돌렸던 시편의 주제요, 제목같이 시편 일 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다 암송하고는 있지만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스타일대로 살지 않는 믿음의 사람의 성공적 자존감을 가진 자의 믿음의 찬양이고 고백이고 감사의 제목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건강한 자존감 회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조건이 세상과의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삶의 원칙 패턴대로 따라 살지 말라는 이 말씀 속에 우리의 걸음을 살피고 우리의 입의 말을 다시 살펴보고 우리의 행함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살펴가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걸작품인 영광의 자존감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이 어떻길래 세상의 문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지 말라고 도전할까요? 이 세상 문화는 외모 지상주의입니다. 세상 사는 대부분 사람들은 외모로 사람을 평가해 버리는 시대를 오늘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외모가 그 사람의 자존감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시간과 돈을 투자합니다. 고치고 낮추고 높이고 세웁니다. 얼마나 많은 사회 무리가 생겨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에피소드 같은 이야기지만 지금 천국이 혼란스럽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모습 아닌 너무나 많이 바꾸어 놔가지고 하나님도 인식하기 어렵다고 할 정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정하게 행하고 또한 온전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지만 외모 지상주의에 유혹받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능력주의랍니다. 지적 능력, 체력, 때로는 금력, 그것이 그 사람의 자존감처럼 여기는 세상 앞에 상대적 빈곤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들, 자존감을 상실한, 상실한 채로 살아가는 그들 무리 속에 우리의 모습이 그 속에 섞일까 봐 한번 자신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결과 지상주의입니다.
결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가치관, 그 인간의 자존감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버립니다. 박사학위나 때로는 스포츠를 하는 사람은 메달을 따지 않으면 그의 수고와 땀이 아무 의미 없어지는 것 같은, 우리의 삶의 얼마나 많은 부분에 결과 지상주의의 유혹 속에 우리도 중요한 자신을 잃어버리는지 모릅니다. 배경 우선주의입니다. 세상 말로 말하면 백, 인맥을 말합니다. 학연, 지연, 혈연. 그래서 정치, 경제, 세상 전반에 보면 여기에 헤어나지 못하고 자기 존재감마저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외쳤던 이 말씀이 한 해를 마무리해가며 새해를 맞이할 소망 가운데 자신을 살펴가며 건강한 자존감 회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어 구원받았느냐? 구원받았으면 정죄함이 없는 놀라운 자유함을 누리느냐? 예수 믿고 구원받아 생각 속에 영의 생각, 생명과 평안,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고 그 은혜 안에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삶의 넉넉히 이김의 약속을 삶에서 누리기를 살기를 원한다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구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합니다. 은혜 안에 건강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사도 바울은 그 은혜를 깨달을 때마다 먹어도 마셔도 살아도 죽어도, 이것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자기의 삶의 의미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자신의 시간, 물질, 삶을 드리며 살라고 하는 이 도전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는, 나에게 주는 영적인 도전이 뭔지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그것은 곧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 예배의 삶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중에 오늘 로마서 십이 장은 너희의 몸을 산제물로 삼아 예배를 드리는 예배의 삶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예배 시간이 다가오면 빈자리를 보게 되고 빈자리에 있어야 될 영혼들을 기다리는 마음이 주님의 마음뿐이겠습니까? 그러나 강요한다고, 그것을 중요하다고 날마다 강구한다고 그 자리가 채워지는 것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 늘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해는 됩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맡은 일이 바빠지니까 퇴근 시간이 예배 시간일 수 있습니다. 큰 마음 먹고 오면 차가 막혀서 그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몸은 지쳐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을, 그럼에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동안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삶의 모습들을 한번 다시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내 시간, 내게 준 은사, 재능, 물질, 삶의 모습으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는가? 뿐만 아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했는데 나의 예배 생활은 내 기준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나에게 준 은혜와 축복을 비교해 가면서 난 어떤 모습으로 내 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한 자가 되었는가? 지난 시간을 돌이켜 책망하기보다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거룩한 자존감을 회복하며 하나님 기쁨이 되는 삶을 새롭게 도전해서 이천이십사 년 지진이 일어나고 땅이 무너지고 바다가 우리를 삼킬지라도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기도하면 응답하고 찬양하면 영광 가운데 함께하는 그 은혜 안에 살기를 어떻게 결단하든 한번 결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아름다운 자존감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쓰임받는 삶이라는 사실을 한 번 더 기억해 가시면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여기까지 지키고 보호하신, 그리고 우리를 최고의 걸작품으로 회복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하나님은 안타깝게 이렇게 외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그 은혜 안에 순종할 때 나는 영원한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영원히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우리의 시간, 우리의 삶을 조정할 때 건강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 건강한 자아상의 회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음 안에 건강한 자아상을 회복하기 위한 오늘 로마서의 거룩한 도전은 삼 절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해라.
생각은 곧 입의 말로, 생각은 곧 행동으로. 그래서 그 생각이 행동으로 나타날 때 나의 삶의 모습이 송두리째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 가운데 그렇게 외칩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이 은혜 안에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고 행하라는 거죠. 자신을 바르게, 때로는 자신을 너무 스스로 높게 평가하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바로 바라보라는 겁니다. 교만과 자만이 주는 폐해는 성경 곳곳에 얼마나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까? 나아가서 세상의 기준으로 자신의 자존감을 갖는 것 또한 어리석고 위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도 세상도 조석으로 바뀌는 현실 앞에 그것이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푸신 특별한 은혜를 그렇게 도전합니다. 로마서 오 장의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또한 시편 백삼 편은 완전한 하나님의 죄에 대한 용서, 또 이어서 로마서 십이 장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안에서 건강한 자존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삶의 영광을 드러내어 이방인들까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하라는 거룩한 도전 앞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마지막으로 주어진 믿음의 분량대로 주를 위해 헌신해라. 이 아름다운 믿음의 건강한 자아상을 회복 위한 이 말씀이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믿음의 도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